대체 자기 인생 찾는다는 게 무슨 개풀 뜯어먹는 소리야. 하루 표준 근무 시간 8시간을 9년이면 18,000시간인데 김비서는 주말 공휴일 없이 18시간을 9년이면 59,130시간. 나랑 함께한 시간이 웬만한 부부보다 오래됐는데 어떻게 의미를 안 둘 수가 있지.
아, 의미를 안 둔대? 저런.
날 너무 좋아해서 상처받았나?
아니, 김비서가 아무리 일 잘하고 정들었다고 쳐도 너 너무 신경을 쓴다. 아니, 설마 김비서 좋아하냐?
제정신이야.
그러니까 왜 이렇게까지 신경을 쓰냐 말이지? 저 김비서 아닌 다른 여자는 손도 못 대게 하고. 아니, 솔직히 너 주변에 여자는 차고 넘치는데 스킨십 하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. 뭐 여자한테 트라우마 같은 거라도 있나?
그냥 싫어, 여자는.
김비서 같은 여잔데 뭐가 다르다는 거야?
김비서는 다르지. 김비서는 그냥 김미소야. 됐어, 나 간다.
뭐라는 거야?
여기 주간 업무 보고서입니다. 그냥 드시게요? 제가 데워다 드릴게요.
아니, 괜찮아.
에이, 홍삼은 따뜻하게 드셔야 더 몸에 좋은 법이에요.
됐어, 그냥 먹을게.
아이, 글쎄, 따뜻하게 드셔야 된대도요. 이리 주세요. 죄송합니다. 아이, 저는 그냥 데워다 드리고 싶어서.
홍삼은 못 되었어도 내 속은 충분히 달가졌어. 그 혹시 설비서는 관둘 생각 없나?
네, 전 언제까지나 사장님 곁을 지키겠습니다.
언제까지나 나가봐.
네.